10년 전에 만나던 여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자기 집에 찾아올 거면 미리 연락하고 오라 해서 그러려니 했었죠. 근데 깜짝 선물하려고 집 앞에 찾아갔더니 집안에서 끙끙 앓는 소리가 나더군요. 저는 그때 현실 부정을 했습니다. 다른 집에서 나는 소리겠지. 다른 집 소리가 공간의 울림에 의해 여친 집에서 나는 것처럼 들리는 거겠지 하면서도 저는 결국 벨을 누르지 못했습니다. 비밀번호를 절대 가르쳐주지 않았기에 몰래 열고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집에 돌아가서 정말 고통스럽고 더럽고 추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배하는 바람에 그날은 아예 잠을 자지 못하고 밤을 샜습니다. 제 기억엔 2일 정도를 꼬박 잠을 못 자고 일도 못 나갔습니다. 연락이 오고 난리가 나도 침대 이불 속에 폰을 던져놓고 반쯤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하루 종일 멍하게 있었죠. 용기 내어 다시 여친 집에 찾아갔습니다. 그때까지도 연락이라고는 문자 딱 하나만 왔었죠. 자기야, 나 큰아버지 돌아가셔서 본가로 내려가 한동안 연락 못해도 너무 걱정 마, 사랑해. 이렇게 문자가 왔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답장은 하지 않고 차를 타고 여친 오피스텔에 도착하여 문 앞에 섰습니다. 그때 심장이 엄청나게 터질 듯 두근거리더군요. 20분 정도 문 앞에 서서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문자를 보냈어요. 그래, 가서 큰아버지 잘 보내드리고 와. 나도 친구 결혼식 때문에 오늘 밤 지방으로 가야 돼. 나중에 보자. 그랬더니 답장이 한 30분 뒤에 오더군요. 응, 나중에 봐 자기야. 그 문자를 받고 나서 한없이 계단에 멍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정말 슬픈 감정과 심장이 터질 듯한 두근거림에 속이 울렁거릴 지경이더군요. 잠시 후 계단으로 누군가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놀라서 한층 더 올라가서 아래쪽을 주시했습니다. 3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낯선 남자가 제 여친 집 벨을 누르더군요. 그때 제 나이는 20대 중반이었습니다. 벨을 누른 지 얼마 되지 않아 곧바로 문이 열렸고 너무 충격적이게도 여자친구는 야한 란제리를 입은 채로 문을 열더군요. 내가 사준 시스루 속옷 위에 다 비치는 블라우스를 가운처럼 가볍게 걸친 채 문 앞으로 나온 사람은 방금까지 문자를 했던 내 여자친구가 맞았습니다. 둘은 바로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문을 닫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리가 떨리고 심장이 터질 듯이 뛰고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졌습니다. 바보 같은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모습을 보고 반쯤 미칠 것 같았습니다. 아니, 반쯤 미쳤습니다. 저는 너무나 순진했고 너무나 바보 같았기에 목격하고도 아무것도 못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밖으로 미세하게 새어나오는 저 남녀의 동물 소리를 들으며 하염없이 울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울다가 두 사람의 동물 소리를 도저히 듣고 있기 힘들어서 근처 편의점으로 갔습니다. 여자친구와 자주 가던 편의점이라 사장님이 저를 알아보셨고 눈물이 범벅이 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소주 한 병을 집어들고 피지도 않는 담배를 제일 센 걸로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산하고 나서려는데 사장님이 먼저 말을 걸어주시더군요. 무슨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동생 같아서 그러는데 혹시 나쁜 생각하고 있다면 절대 그러지 말고 얘기할 상대가 필요하면 다시 찾아와요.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사장님의 눈도 쳐다보지 못하고 고개를 까딱 인사를 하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차로 돌아가 철푸덕 앉아서 넋을 놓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의 집 창문 바로 아래에 차를 대놨기에 창문을 유심히 봤습니다. 얼마 안 있어 여자친구가 침대 무드등 앞에 섰는지 잠깐 여친의 실루엣이 보이더군요. 누가 봐도 다 벗은 듯 몸매가 훤히 느껴지는 실루엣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발길을 옮겨 실내등을 켰는지 환해지더군요. 그것이 여자친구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저는 혹시라도 제 차가 있는 것을 볼까봐 시동을 켜고 조금 후미진 곳으로 차를 옮겼습니다. 거기서 술을 한 번에 다 마시고 담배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감정이 들어 화가 나고 창피했지만 괜찮았습니다. 결국 울다 지쳐서 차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집으로 가서 생각했습니다. 진짜 독하게 마음먹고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여자친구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후에 반응을 보려는 듯 전화가 몇 번 왔었지만 저는 받지 않았고 여자친구도 그 뒤로 전화를 아예 안 하고 문자도 안 하더군요. 궁금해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떨어져 나가서 다행이다 싶었는지 제가 왜 전화를 안 받는지 궁금하다는 문자조차 하지 않더군요. 저보다 2살 많았던 29살의 전 여자친구를 잊는 게 솔직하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는 정말 사랑했었고 결혼도 진지하게 고민했는데 제가 정말 순진하고 멍청했던 거죠. 연애하면서 지나치게 자기애가 강하다거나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건 알고는 있었고 지나치게 섹슈얼한 면을 저에게 많이 강조해 보였던 여자였어서 늘 마음에 불안감과 불신이 자리 잡고는 있었는데 제가 그것을 직접 목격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차라리 들키지 않게 철저하게 행동해줬으면 저에게 그런 충격을 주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순간적으로 여자친구와 연을 끊기는 싫고 모르는 척 연을 이어갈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건 미련이란 걸 알았고 더 이어갔다면 저는 정신이 나가버렸거나 추하고 극단적인 행동을 그 여자와 남자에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런 식의 두 사람의 그 낯뜨겁고 뻔뻔한 행동을 두 눈으로 본 사람은 제 감정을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제 자신을 억누르고 소리 한번 못 지르고 저 자신을 추한 애송이로 만든 것에 지금 생각하면 잘한 것 같습니다. 그 후로 잊기 위해 일을 열심히 해서 남부럽지 않은 외제차를 사고 알만한 동네의 아파트를 분양받아 살고 있습니다. 10년이 지났지만 내가 흘린 눈물만큼, 내가 슬퍼했던 감정만큼 잘 살아주는 게 전 여자친구에게 하는 복수라고 생각하고 이악 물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가끔 연애이야기 같은 장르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거나 하면 오래전의 일이지만 트라우마로 남아서 화가 많이 나지만 한번 시원하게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가면 조금이라도 덜어낸 기분이 들지 않을까 해서요. 지금껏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저의 비밀이자 이를 악물게 했던 원동력입니다. 지나고 생각해보니 남자든 여자든 사람의 됨됨이를 보는 게 제일 현명한 거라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